무려 4,000명에 달하는 남녀가 서로의 짝을 찾는 지상 최대의 미팅 이벤트가 열렸습니다. 전무후무한 최대 규모이고 보니까 준비 단계에서부터 특공작전을 방불케 했는데요. 주최 측에서는 야근 특근의 철야가 기본이었고요. 행사 현장에는 난데없이 남녀 애정운을 본다는 역술인이 등장하기도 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무려 2000대 1의 경쟁률이고 보니 일단 튀고 보자는 참가자들의 총력전이 대단했는데요. 지상 최대의 미팅 이벤트를 둘러싼 한바탕 소동을 VJ 카메라에 담아왔습니다.
체면이랑 내숭이랑 잠시 접어두고 사랑의 스텝을 밟아라. 온몸으로 육탄공세 두려울 것 없으니 오늘만은 몸이 곧 무기. 애정전선에 팔자에 없는 풍년이 들었다.
참 결정하기가 어렵네요. 여러 명이 있으니까 쉽게 선택이 안 되는.
그렇다고 어물쩡 우물쭈물 하다가는 버스 떠날라 콕 찍어 내 반쪽을 찾아 돌격 앞으로 하니 올해 안에 과연 결혼 팡파레 울릴 수 있을까? 서울 종로에 위치한 한 결혼정보업체. 대나 사무실에 들어가 보니 틈도 없고 짬도 없다. 목청 높아지고 몸 놀리면 신들리고 자그마치 4,000명 아닌가?
지금 30대가 가장 많은 건가요?
예, 남성은요. 지금 남성, 그러니까 일반 직장인들의 경우거든요. 일반 직장인들의 경우인데 29, 30, 31, 이 나이대가 제일 많아요. 그중에서도 30이 제일 많으시고요.
여자분들은?
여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27, 28, 29이거든요. 아무래도 결혼 적령기니까 그 나이대가 제일 많은 것 같아요.
지상 최대의 미팅 축제. 가장 몸이 단 것은 남자는 30고개요, 여자는 28. 참가비는 5만원. 두둑하다. 지뢰 기겁할 4,000명 모이고 보니 가장 먼저 호떡집에 불이 붙은 건 명찰 제작반.
작두 작업이라고요. 저쪽에서 이 이름이 인쇄돼서 나오면은 여기서 이렇게 잘라서 이쪽에서는 이름표를 다 여기다 넣습니다. 그러면 저쪽에서 또 분리를 하고.
인간도 복제한다는 첨단 시대의 모든 작업이 수작업이요 가내 수공업. 일일이 손품 팔아야 하니 해도 해도 첩첩산중 끝이 보이지 않는다.
예, 아직도 많이 남았어요. 한 3,000개 정도 작업해야 돼요.
불붙기는 전화통도 마찬가지. 일일이 안내전화 넣어야 하니 수화기 대고 격읽기.
오시고요. C그룹이요. 예. 그리고
안내전화 1인당 하루 300통만 걸어라.
예, 많이 잠겼어요. 지금 너무너무 힘들어요. <laughs> 얼굴도 많이 빨개졌죠? 예, 이게 보세요. 자, 저희 각종 차를 또 저희 어머니가 이렇게 준비를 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저희 목 때문에 저희가 이렇게 지어 먹는 약이에요.
사무실 근처 동사무소는 문턱단지 오래다. 시도 때도 없이 서류만 떼러 다니고.
저번에 맡긴 거.
예, 나왔습니다.
아, 졸증이랑요, 호등이랑 주민등록등본이요. 미혼인지 결혼했었는지 그런 거 알아보기 위해서요.
아, 평소에도 좀 많이 가져오죠. 예.
여기 자주 오시나 보죠?
예, 우리 단골입니다. 예.
바쁜 시대 참가자 위임받아 서류 발급 대행하니 하루에만 300건, 수수료는 약 10만원. 한편 행사장이 위치한 삼성동, 보란듯이 현수막 반듯하게 내걸리고 바퀴도 없이 남은 식탁은 잘 덮으른다. 위치를 선택해 누울 자리 잘 보고 다리 네개 쭉 뻗으니 다시 줄 맞추고 열 맞추고 기다렸다는 듯이 등장한 다음 선수 탁탁 식탁포를 뿌린다. 바통을 이어받아 선남선녀 앉을 자리 식탁보 두르는가 싶더니 어디선가 신기한 물건 하나 마무리 선수로 나선다.
근데 이게 접은 상태는 안 예쁘잖아요. 그러니까 나중에 이거 다 세팅할 때 쫙 펴지라고 이렇게 뿌리는 거예요. 풀 먹인 거예요.
술 먹인 걸 지금 이거 하는 거예요?
네.
손님 접대가 극진하다. 쉴 틈도 없이 다시 접시부대에 발동이 걸렸다. 단정하게 풀먹인 자리 개수 맞춰 그릇을 배정하니 얼추 모양새가 갖춰졌다. 이날의 테이블 대첩 250개 식탁을 해치우는 데 걸린 시간 무려 8시간. 금강산도 식후경 선남선녀 허기를 채워라. 미팅 참가자들의 끼니를 책임지고 있는 주방에선 요리사들 손이 보이지 않을 지경 산더미처럼 쌓인 빵더미.
장난이 아니에요. 진짜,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왜 장난이 아니세요? 이렇게 만들어 본 적이 없으니까.
짝없는 신세 4,000명 외기력이 좋은 일 시키려니 주방 식구들 하루 종일 진땀 빼고 식은땀 흘리고 샌드위치 4,000개 장장 10시간 걸렸다. 강행군의 터널을 지나 하루 전날 태여 풀린 인형처럼 사람들 하나둘 퍼지고 이 시간 꿀맛보다 달콤한 건 잠, 잠, 잠!
오늘 밤 새셔야죠.
네.
본인은 결혼하셨어요?
아직 미혼입니다. <laughs> 가끔 좀 이제 이렇게까지 하면서 남을 이렇게 위해서 해야 되라는 생각도 조금은 있습니다. 이거 우리 사장님한테 들어가면 안 되는데.
마감 시간 임박해지면서 주최 측의 마음은 떨어지는 나뭇잎에 다칠세라 구르는 돌뿌리에 걸릴세라. 작은 일 하나에도 노심초사 애가 타는데, 그런데 잘 달려주던 수레바퀴 비각하는 고약한 소리를 내고 만다.
여기 책임자 아니야, 이쪽이. 왜 각자 멋대로 하냐 이거야.
보고 이해를 했습니다.
여기 있는 사람들이, 그러니까 전선이 뭐 어떤 행사할 때 보면 팀원들한테 얘기하고 팀장 뭐 이런 별의별 문제가 나오는데 모든 문제는 여기 있는 사람들끼리 서로 전달해가지고 취합하고 여기 있는 사람들이 먼저 이해해가지고 대야만 최소화할 수 있단 말이야. 예?
지금 프로필 용지 작성에 있어서 지금 빠진 부분이 있어요. 아, 그냥 미처 체크를 못했죠. 저희가 체크를 해야 되는데. 선생님 많이 화가 나신 것 같아요. 네.
마감 앞두고 전쟁을 치른 건 주최 측만이 아니었다.
5초만 시작!
느닷없이 직장 후배를 불러 앉힌 이 사람 김성우, 여자 공략의 달인. 이번 미팅에 단체 참가하는 후배들에게 한 수 가르치려고 나선 것인데 여자를 만난 지 한 달 만에 결혼에 꼴이 난 선배라고 하니 하는 말마다 그럴듯하다.
이 가운데 여기 보이죠? 이 정도. 아까 눈, 코, 입, 여기 입 주변을 그 정도를 보세요. 가볍게. 째려보는 것 같고 뭐 화내는 것 같으니까 이쪽을 보면서 약간 웃으면서 <laughs> 와, 미소를 지으면서 고개를 뭐 끄덕끄덕.
매칭김에 참가자들 중 몇 명이 찾은 곳은 남성 피부관리실.
아, 왜 이런데 TV 보면 이런데 오는 남자들 전혀 이해가 안 갔는데 여기에 제가 있게 될 줄이야.
여기 왜 오셨어요?
아, 얘는 또 생각이 또 바뀌었죠. 그건 옛날의 생각이고.
남자도 관리를 해야 여자를, 좋은 여자를 얻을 수 있다. 이거 아니겠습니까?
자기 관리를 해야 됩니다.
하지만 사나이 체면에 팔자에 없는 호사는 영 거북하기만 하고.
네. 하고 싶은 말 다 해도 됩니까?
네.
아, 장가 한번 가기 정말 참 힘드네요.
그래도 닦아내고 바르고 팩으로 덮고 필승을 위한 이들의 투자비 8만원. 결전의 날이 밝았다. 날도 좋고 때도 좋고 오늘은 견우직녀 만난다는 7월 7석. 청운의 꿈을 안고 몰려든 사람들.
커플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100% 자신해요?
네.
오늘의 운세 같은 거 보고 나오셨어요?
그런 건 안 믿는데요.
혹시 여성분들 보셨어요?
아직 <laughs> 예, 봤습니다.
어떤 것 같아요? 본인 스타일 있는 것 같아요?
있겠죠. 아, 이렇게 많은데.
이 꽃다발 어떤 이유 때문에 준비하셨습니까?
아, 오늘 저기 잘 되라고 받은 겁니다. 제가 결혼을 해야지 효도할 것 같아요.
한쪽엔 역술인이 떴다.
말하면 어쨌든 좀 소심한 성격이고 여자가 적극적으로 대시하기를 바라거든요, 자체가. 그렇기 때문에 본인 같은 경우는 여자가 좀 강렬한 여자, 눈빛이라던가 화장선이 굉장히 강한 여자를 만나면 좋으세요. 물론 별로 마음은 안 들지만 서로가 나중에 약속을 해서 만나고 만나고 해서 정말 좋은 그런 커플이 이루어질 수 있는 그런 길을 갖다 조금이라도 제가 저의 그런 조금 잠재된 능력으로서 그냥 해주고 싶었어요.
드디어 행사장 문 열리고 4,000명의 화려한 잔치가 시작됐다. 운명을 찾아 나선 걸음, 확률은 2000분의 1.
하지만 아직은 초장. 제자리를 찾고도 쑥스러운 마음 어쩔 수 없고 목소리 예쁘게 다듬어 첫인사 운을 뗀다.
저는요, 오늘 성격 좋고요. 성실한 분을 만나고 싶어서 이 자리에 왔습니다.
벌써부터 찍어둔 여자도 있고요. 아주 좋습니다.
일단 순조로운 출발. 거기에 손도 잡고 게임까지 곁들이니 어색한 초장 분위기 이제 안녕! 쇠뿔도 단김에 빼랬다? 분위기 슬슬 고조되자 주최 측 젊은이들의 만국 공통어 춤으로 승부수를 띄운다. 아니나 다를까 체면도 벗고 내성도 떨치고 선남선녀 애정가도의 무한 가속도가 붙는다. 한편 같은 시간 무대 뒤
별로요. 갈 데 없는 사람들이 저기 사는 거 아니에요?
시간이 가고 4,000명 애정전선 뜨거워질수록 바닥을 드러내는 것은 생수통. 마음에 드는 사람 앞에선 긴장되고 입술 타니 오늘 하루 40여 통의 물이 소비된다. 눈치작전에 코치작전 모든 순서가 끝났다. 최종 선택을 앞둔 마음 싱숭생숭 진정될 김이 없고
있어요.
있어요? 같은 테이블에 있어요?
아니요?
다른 테이블에 있어요?
네.
오늘 커플 될 것 같아요?
<laughs> 반반.
반반이에요?
네. 빌어주세요.
떨리는 마음 타고 결전의 시간. 치열하고 은밀했던 탐색전을 바탕으로 이젠 콕 찍어 한 사람 정해야 한다. 하지만 아직 자신의 반쪽을 발견하지 못한 사람.
나 안 될 것 같아. 다 나한테 관심 없는 사람만 적었어요.
그래서 풍요 속의 빈곤이라 했던가. 그런데 한편에선 이상기류 감돈다.
정말요? 하려고 그랬는데 나한테 안 물어보고 휙 갔잖아, 절로.
마음이 통한 마당에 더 이상 한눈 파는 건 시간 낭비요, 정력 낭비. 앉은 자리에서 서로의 휴대폰 번호를 교환한다.
용기를 조금 내셔서 이 가운데서 한번 내가 프로포즈 한번 해보겠다. 될 만한 사람이 있다.
사랑에는 우회 전술 필요 없다. 시간 싸움 필요 없다. 배짱 두둑한 참가자를 위해 공개 프로포즈 전격 실시. 누가 이들을 두려울 것 없게 했는가? 무려 2,000명 가운데 내 가슴에 사랑의 불씨를 놓은 단 한 사람. 아직까지도 자신의 반쪽을 발견하지 못한 사람으로서는 그저 놀랍고 부럽고.
그런데 첫 번째 주자, 작전은 수포로 돌아가고
이 35살까지 일에 묻혀 공부에 묻혀 사느라 지금껏 연애다운 연애 한번 못 해봤다면 믿을지 믿지 않을지 모르겠습니다.
정중한 거절에 사나이 순정은 돌처럼 굳어버린다. 상황이 이러니 아가씨 순정 다급해지고 공개 구혼 네 커플 성공.
아, 누구한테 선택을 받는다는 게 기분 좋은 일이죠. 예.
아까 프로포즈 하기 전에 막 지금까지 만났던 사람들에 대해서 막 생각이 막 머릿속에서 막 스쳐가는데 이 사람밖에 기억이 안 나더라고요. 예.
그렇다면 컴퓨터가 집계한 오늘의 총 커플 수는?
예, 지금 나왔습니다.
총 321쌍 탄생.
표정 관리가 안 돼요.
어디가 이렇게 좋으셨어요?
귀여웠어요.
귀여워서요?
네.
어디가 이렇게 좋으셨어요?
네.
그런데 어디나 힘이 교차하는 것이 인생길.
네, 오늘 못 찾았습니다. 못 만났습니다. 오늘 그렇게 이 사람이다 그런 느낌을 받은 사람을 못 만났거든요. 예. 예, 뭐 이번만 기회가 아니고 또 다음 기회도 있으니까 다음 기회를 기약하겠습니다.
그렇게 아직 꽃향기 생생한 장미 한 다발은 주인을 찾지 못한 채 사람들 속으로 사라져간다. 지상 최대의 짝찾기 열전. 어딘가에 있을 반쪽을 위해 사람들은 분주했고 마음을 다했다. 진실을 가리는 모든 것을 풀어헤치고 아낌없이 만난 자리. 하나보다는 둘이어서 아름다운 인생. 나만의 반쪽 찾기는 계속된다.
네, 무려 4천여 명의 남녀가 모인 지상 최대 미팅 이벤트. 이렇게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도 짝을 찾지 못한 분들이 많았다고 하는데요. 그래서일까요? 자신의 반쪽을 찾는 걸 운명이라고 하는 거겠죠?